자, 지난 시간에는 하트 봉투 접기를 했어요. 간단하게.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어려운 봉투 접기를 해볼 거예요. 고학년 친구들에게 맞는 작품이기 때문에 우리 고학년 친구들은 한번 도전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큰 색종이 하나하고, 그 다음에 아주 작은 색종이, 이건 가로 세로가 7.5짜리 색종이에요. 이거는 25cm 큰 색종이, 이거는 7.5cm 색종이, 초록색 두 개하고 갈색 한 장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먼저 봉투를 먼저 한번 접어 볼게요. 봉투 접고 이 작은 색종이를 이용해서는 네잎클로버를 만들어서 행운의 띠봉투 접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이 커다란 색종이를 절반을 접어서 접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절반에서 한 번 더 절반을 접어요. 예. 그리고 또 절반을 접어요. 절반을 또 접어요. 그런 다음에 설마 설마 또 절반을 접어요. 자, 여기는 아주 신중하게 접어야 돼. 좁기 때문에 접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절반을 접어요. 그래서 잘 보면, 자, 절반 또 한 번, 또 한 번, 또 한 번 접어서 마지막 접은 건 그대로 접어놓고, 자, 여기 절반의 두 번째 절반 이 지점을 뒤쪽으로 접을 거예요. 자, 이 지점은 그대로 접고, 그대로 접고, 자, 두 번째 지점 이 부분을 뒤로 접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또 아주 작게 접었던 부분에서 만나는 부분을 다시 앞으로 한 번 더 접어요. 자, 이 상태에서 모서리 부분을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이때 여기 만나는 부분이 너무 꽉 만나거나 넘어가거나 하면은 다음 작업을 하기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공간이 있다고, 약간의 떨어진 느낌, 약간 떨어진 느낌으로 이렇게 항상 큰 종이를 접을 때는 여유 공간이 약간 미세하게 있다고 생각하고 접는 게 좋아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또 눌러주고, 눌러주고, 자, 이렇게까지. 그 다음 부분이 이제 여기를 보면 방금 삼각형 접은 걸 쭉 이어지는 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도 쭉 이어지는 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 부분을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잘 느낌을 살려서 느낌을 이렇게 접었을 때 눌러보고, 아, 이 부분이 맞는가 느낌으로 따져보고, 이렇게 정확히 수평이 이 선이 맞는가 이렇게 여기를 보고 눌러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여기 선이 우리가 기준으로 했던 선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를 누르면서, 자, 이게 기준선이 맞는가 눌러보면서 이렇게 너무 안 들어간다 하면 또 좀 더 넘기고, 안 맞다 그러면 맞춰서 기준선이 맞는가 보아야 되겠죠. 조금 안 맞네요. 조금 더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기준선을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양쪽을 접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펼쳐요. 접은 선을 펼쳐. 다 펼치고, 여기 모서리 부분도 펼치고, 여기도 펼쳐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펼친 상태가 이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자, 여기 안쪽만 다시 한번 옆부분을 접어줄 거예요. 여기 접으면은 이 부분은 이제 눌러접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를 접으면, 안쪽만 접으면 이 부분 눌러접기를 할 수 있게 돼 있겠죠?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고, 똑같이 반대편도 안쪽 부분만 넘겼을 때 윗부분은 눌러서 접기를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방금 폈던 아랫부분으로 폈던 부분을 다시 위로 한 겹 다시 접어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또 여기를 이제 바깥 부분 닫아줄 텐데, 닫을 때 여기 눌러 접기 했던 부분 다시 이렇게 바깥쪽으로 열어서 이렇게 눌러 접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때 이제 이 색종이는 좀 두껍고 접기를 여러 개 하기 때문에 한번 접을 때마다 조금씩 저 선이 달라지는 경우가 생겨요. 이 경우에는 약간 달라지는 선하고 처음 선하고 좀 조화롭게 다시 한번 선을 만들어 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선이 조금씩 달라져요. 그것을 좀 조화롭게 다시 한번 선을 새로 만들어 주세요. 억지로 안 맞는 선을 억지로 맞추려고 하면은 더 모양이 이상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처음에 접었던 선하고 달라지더라도 전체적인 느낌이 이렇게 좀 반듯하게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눌러 접었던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제 안으로 넣을 거예요. 안으로. 가운데로 넣는 게 아니라 잘 봐야 돼요. 이 가운데 주머니 안으로 넣는 게 아니라 안으로 넣을게요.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삼각접기를 안으로 삼각접기를 한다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도 안으로 삼각접기를 한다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얼추 모양이 나왔어요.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여기에 맞게 선을 다시 한번 해줄게요. 내가 어느 부분을 맞아야 되겠다. 그래야지 모양이 반듯하고 이쁘게 나오겠다 생각해서 그 이쁜 반듯한 모양이 나올 라인을 다시 한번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이 부분이 지금 뚜껑이 될 부분이에요. 덮개가 될 부분이에요. 이 덮개는 어느 선에 맞추냐? 바로 이 선에 맞추는 거예요. 여기 이 선, 이 선, 여기 선 있죠? 이 선에 맞춰야지. 이 밑으로 쏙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래서 접어주세요. 자, 접어준 다음에 다시 펼쳐서 방금 접었던 선에 맞춰서 모서리 부분을 다시 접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쪽도 접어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넣으면 되는데, 자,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를 펼쳐서 보면 이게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 지저분한 부분을 편지봉투 여기 안으로 넣어줄 텐데, 자, 이렇게만 해도 겉에서 볼 때는 모양이 이쁘게 나왔죠. 그런데 이렇게 펼친 모양이 이상하니까 여기를 다시 넣어주면 어떻게 넣어줄 거냐면, 잘 보세요. 펼쳐서 여기서 접었던 삼각형 부분을 안으로 접는 거예요. 안으로 이렇게 접어서 여기 주머니 부분에 이 부분을 넣어주는 거예요. 넣어주는 거예요. 넣어서 쑥 안으로 이 쑥 들어갈 수 있는 게 최대 이 삼각형 선에 맞춰서 이렇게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은 다음에 보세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 부분이 그대로 남아있고 나머지 부분만 들어가게 이렇게, 그렇게 하려면은 이 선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어서 쑥 안으로.
들어갔죠? 자, 이 반대편도 해볼게요. 펼쳐서 이 삼각형 부분이 안에서 접히게 접은 다음에, 자, 접은 다음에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되잖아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는데 어디를 접으라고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넣으라고요. 이렇게 접어서 쑥 이렇게. 이게 한번 처음에는 어려워도 여러분 한 번만 딱 이 길을 알게 되면은 별로 어렵지 않아요. 길을 알게 되면. 자, 이러면 이제 구조는 완성됐고요. 이걸 이제 윗부분을 덮개를 이렇게 닫아서, 자, 어디다 넣어야 되죠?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넣어야 되겠죠. 이렇게 넣으면, 자, 이 띠봉투가 완성됐어요. 자, 눌러서 반듯하게 잡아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띠봉투가 완성됐어요. 자, 띠봉투에다가 여기에다 이 부분에다가 행운의 카네이션을 좀 붙여줄 거예요. 카네이션 만들기를 해서 붙여줄 건데 이것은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 검색해서 바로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만나보도록 해요. 자, 첫 번째 영상은 띠접기 첫 번째 영상은 마치겠습니다.